화장할 때마다 얼굴에 생기가 부족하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평범한 메이크업으로는 답답한 느낌을 지울 수 없어서 매일 거울을 볼 때마다 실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얼굴에 활기를 주고 싶어도 시간이 없다 보니 매번 같은 안색으로 돌아가고 그럴수록 스트레스가 쌓이기만 하죠. 진정한 변화를 원하신다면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디올 백스테이지 글로우 페이스 팔레트입니다. 이 제품은 광채를 주는 하이라이터와 블러셔가 어우러져 있어 간편하게 적용하는 것만으로도 얼굴이 생기 넘치게 변화합니다. 특히 사용 후 몇 시간 동안 변하지 않는 지속력 덕분에 하루 종일 빛나는 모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사용법도 간단해서 원하는 부위에 가볍게 두드리기만 하면 끝입니다. 더 이상 복잡한 메이크업에 시간을 다 쏟지 않아도 되고 이 제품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현재 리뷰수가 백팔십육 개로 평균 평점이 사 점 오 점을 기록하며 많은 인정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실제 사용자들 역시 만족한다는 후기가 가득하며 이 제품을 사용한 후로는 다른 블러셔를 쓸 수 없다는 말이 많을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이는 고객들이 재구매를 고려하게 만드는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. 이제 더 이상 지루한 화장 때문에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디올 백스테이지 글로우 페이스 팔레트로 빠르고 간단하게 변화를 줘보세요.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생각보다 쉬울지도 모릅니다.